칠월 어느 매우 더운 연휴였습니다. 음, 큰딸이 방학이라 잠깐 한 일주일 정도 일본에 왔거든요. 바닷가에 드라이브 겸 일 박 왔어요.
김치 나왔는데?
호텔 여관에서의 저녁도 좋지만 아, 사실 안 좋다. 우리 식구들은 밖에서 먹는 걸 훨씬 더 좋아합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야키니쿠 갔어요. 와, 직화구이입니다. 빙초탄, 석탄의 일종이에요.
탕 시키고 갈비 시키고 하라미 시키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호르몬게 이렇게 시켜서 먹으면, 그 다음에 이거 레바도 좋고. 나는 안 먹지만 오늘은 경어를 먹어야 되겠다. 참이슬이 없기 때문이다. 막걸리도 있는데.
음, 막걸리 아까 저 입구에 보니까 막 병째 막 팔더라고.
음, 그렇게 일본 소주는 많이 있고 사와 아, 이거 니혼슈지.
시주로 파는 거 저렇게. 니혼슈?
음,
아, 이거 봐.
온나나카세.
이거 재밌다, 이술.
온나나카세.
후르티래.
온나나카세 나한테 딱 어울리는.
참 여러 가지 의미네. 여자 울리기, 온나나카세. 저에게 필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개운, 운 좀 좋아라.
육회 먹기 어렵네. 어, 고기, 오, 야, 야, 야.
어, 고기 좋아 보인다.
내가 제, 저기 만들어서 먹는 것 같아.
어, 만들어서 먹는.
야, 진짜 개 조금 들어가 있는데? 어, 양심 뭐. 음료는 왜?
일본에서 육회로 사고가 난 적이 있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진공팩으로 해갖고 아예.
아, 야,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음,
판매를 하네요.
얹을게.
넣어, 넣어, 넣어. 어.
와, 샥. 와, 씨. 이거 뭐 애들 뭐 두 젓가락이겠는데?
일 인당 하나씩 해도 되겠지.
이거 얼마인지 알아?
몰라?
어, 음료, 노미모노.
얼마야, 이거?
큰일 날 뻔했어요. 일 인분 하나씩 시켰으면. 근데 맛은 뭐 그럭저럭이었는데 양이 너무 적었다. 아껴서 한 입씩 사이좋게 먹었고요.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설 시켰습니다. 우설 규탕. 일본 사람들은 야끼니쿠 하면 반드시 이거부터 시작하는 경향이 있어요. 음, 저는 별로 안 좋아해서 평소에는 잘 안 먹는 우설입니다만
음, 아우, 잘 익었네. 우설의 맛은 레몬 찍어서.
음, 음.
맛있어? 괜찮아?
와, 맛있어.
나도 하나 먹어봐야겠다.
유튜브 하다 보니까 먹게 되네요.
기다려봐. 우설.
너무 좀 넣지 말고 좀 익을 때 기다려.
조명 맞춰.
음, 간만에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원래 좀 씹는 맛이 강한데 어, 부드러운 식감에 아주 맛있었습니다. 의외였어요. 자, 갈비 이 시켰습니다. 쿠로게 와규 갈비가 일 인분에 구백오십 엔. 가격에 비해서 상태가 엄청 엄청 좋아 보였어요. 전반적으로 이 가게 그랬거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건배!
야, 이게 갈비가 상당히 좋아 보인다. 갈비가 천천히 먹어. 많이 먹어. 천천히 많이.
근데 지금 고기를 <laughs> 이거 소리가 안 나. 불이 지지부진이야 지금.
가장 훌륭한 고기는 갈비입니다. 향 좋고요, 식감 좋고요, 기름 아주 좋았습니다. 게다가 짭조름한 듯한 달달구리한 이 양념까지 쳐서 먹으면 진짜 맛있죠. 라멘, 냉면입니다. 일본의 냉면은 모리오카식 냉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색깔이 굵기가 모리오카 냉면보다는 가늘어.
보다 가늘어.
많이 한국 거하고 비슷해졌어.
일제강점기 때 탄광 징용 왔다가 모리오카에 정착한 북한 사람들이 예, 야키니쿠하고 냉면을 시작했는데요. 면은 쫄면에 가깝고 국물은 함흥냉면에 가깝습니다. 일본 야키니쿠에서 맛볼 수 있는 냉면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맛있어요. 로스 시켰습니다. 이 등심 되겠습니다. 등심. 요건 갈비살이고요.
경월입니다. 이십오 도 경월.
우와 이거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와, 이십 년 전에 먹어보고 안 먹어본.
우리 대학 때 강원도 엠티 갔을 때나 맛봤던 경월이잖아요. 근데 일본에서는 소주하면 경월이에요. 굉장히 유명합니다.
음, 로스 맛있네.
아, 로스는 로스의 향이 따로 있어. 갈비하고 또 틀려.
유, 좀 육향, 육, 육향이 있지 않아? 발음이 안 돼? 그렇지 않아?
물론 최근 몇 년 그 참이슬이 대약진을 해서 어 뭐 많이 늘긴 했지만 그래도 어 경월은 그 굉장히 유명합니다. 한국 사람들이 모를 거예요.
조명한 거야.
이게 또 맛있지. 이게 이것도 한 오백 엔 하는 거 같아.
야, 갈비 아까보다 맛있다. 기름이 쪽 빠졌어.
육즙 죽인 거야.
도토로 항정살 빼놓을 수 없죠.
근데 고기 색깔은 진짜 이쁘다. 응. 고기 색깔 자체는 진짜 끝내준다.
네, 안 돼.
큰일 난다, 큰일 난다.
어, 내 고기가 탄다, 이씨.
저 기름 있다, 저기.
안 된다.
불쇼하면 안 된다. 내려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내 고기.
어, 어, 야.
내 고기.
이거 제대로네, 제대로 이거.
안 돼. 내 고기.
<laughs> 이거 제대로네.
내 고기.
야.
야. 안 돼.
아.
얼음이 없어, 얼음이.
이게 원래 서걱거리는 느낌 있잖아. 원래 항정살은 서걱거리는 느낌이 하나도 없고 너무 맛있다.
그게 아니야. 음. 얘 고, 얘는 그냥 살이네. 아, 이게 또
아, 진짜 감동할 거야.
맛있지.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완전 맛. 아, 기름이 쭉 빠져가지고.
뭐지, 그 훈연의 맛과, 그지? 훈연의 맛과 항정살이라고 믿을 수 없는 그런 그 식감과.
와. 이베리코 부타, 이베리코 돼지, 항정살.
응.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맛 표현 그지같이 못한다. <laughs> 그게 다야?
어.
신신, 예, 요거는 설도 뒷다리살입니다.
거니? 뭐 시킨 거니?
이거 씨, 최상.
응? 끼니까
의외로, 의외로 이게 뭐야? 이거 뭐 시킨 거지 나?
자부똥인지 뭐식인지 뭐 뭔지
이 찌닌마이가 이거야? 뭐지? 이게 기억이 안 나. 이거는,
본인이 뭘 시켰는지 모르면 나 모르지 나는.
아! 이거는 기억, 이건 미스지.
아, 미스지 굽습니다.
어, 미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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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지. 미스. 우리가 사랑하는 미스지.
음, 나 좋아하지.
어, 음, 미스지는 최고야.
미스지 최고지. 우리 집에 그 국거리의 모든 걸 담당하는
아, 국거리뿐만 아니라 굽기, 국거리 다 담당하지.
어, 국거리 뭐 야끼니
그러면 얘는, 얘는 왜 이렇게 많아?
뭐뭐
모모인데 모모 왜 이렇게 많아?
이인만이야.
와, 씨. 와. 저게, 저게 뭐라고?
어? 얘가 뭐뭐?
모모.
어, 불명. 뭐뭐 불.
미스지예요, 미스지.
아, 최고지.
엉덩이살, 엉덩이살, 엉덩살, 엉덩이. 못한다. 실패야?
살살 녹아.
성공이야? 살살 녹아? 어, 그치.
달달.
아주 맛있었고요. 네 명이 이만 엔 정도 나왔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많이 나온 것 같기도 하지만 인당 오천 엔이면 어디 가나 야키니쿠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맛있는 밥 먹고 행복한 여행이었습니다. 음, 호텔로 돌아와서 온천하고 저희는 그냥 쓰러졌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산타고였습니다.